반갑습니다. 파란하늘 파란세상입니다. 여기는 김해시 삼계동에 있는 가야대역입니다. 아, 도시철도 경전철 도로 지상 위에 이런 도시철도 경전철을 응원하겠습니다. 아, 아, 제가 제가 그 대구나 용인이나 어, 창원, 마산 뭐 전국적으로 이렇게 다 돌아다니는데요. 사실 그 이번에 그 창원 창원의 그 버스 전용 차선을 이번에 새로 만들었습니다. 개통했죠. 아, 진짜 이 잠시만요. 아, 이게 창원, 아, 말씀을 꺼내줘서 그러는데, 이 창원에 이번에 그 자동차 전용 도로가 만들어졌지 않습니까? 중앙, 중앙선 좌우로. 아, 사실 그 더불어민주당 그 허성무 시장이 있었을 때 기획, 기획해서 그 사업 검토를 했는데 포기를 했거든요. 그런데 더불어, 어, 국민의힘이 이제 <clears throat> 제가 그 뭐 팩트는 뭐 아니지만은 듣기로는 그렇습니다. 어, 국민의 측에서 그 통과시켰다 그러더라고요. 어, 이 반론에 대해서는 뭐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고요. 참고로 지금 창원 시민들은, 아, 지금 차 운전하신 분들은 막 개탄을 합니다. 개탄을 해. 차라리 이렇게, 어? 도시철도 경전철을 만들면 얼마나 좋습니까? 나라 돈 쓰는 거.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제가 지금 용인이나 용인의 그 처인구 쪽이나 기흥역에서부터 에버랜드역까지 경전철 정말 잘 소통되거든요. 대구도 마찬가지고 뭐 김해도 마찬가지고. 근데 창원의 자동차 버스 전용도로, 그리고 울산에도 지금 자동차 전용도로 버스를 갖다가 개통을 계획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. 국민의힘 시장께서. 아, 정말 이런 거를 우리 국민들한테, 시민들한테, 어? <clears throat> 좀 이렇게 투표를 해서 또 안건을 상정해 가지고 그 시민들 의견도 좀 들어보고 정책을 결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울산광역시장님, 버스 전용 도로가 웬 말이냐? 어? 이렇게 이왕 투자할 것 같으면은 이렇게 도시철도, 경전철, 어, 차가 이 정체가 굉장히 심합니다. 울산. 제가 제가 울산에서 살지만은 울산 이거 진짜 이거 만약에 자동차 전용 도로 만약에 이게 통과된다면은 교통난 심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찍는 이유는 어, 이 김해처럼 도시철도, 경전철을 시민 의견을 갖다 반영을 해서 어, 모든 사업을 갖다 검토를 했으면 좋겠어요. 어, 자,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울산광역시는 어, 버스 전용 차선을 만들 것이 아니라 시민들 여론을 수렴해서 이런 도시철도, 뭐 돈이 얼마나 들지 모르겠지만은 차이가 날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사업 타당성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? 어, 그래서 제가 한 말씀 유튜브로 지금 현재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우리 울산 시민 여러분, 반드시 이 사실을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이제 드, 듣는 정보에 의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. 어, 그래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제가 한 말씀 드렸습니다. 어, 자동차 버스, 버스 전용 도로보다는 경전철, 도시철도를 응원하겠습니다. 저는 울산 주민입니다. 울산 시민이고요. 이상입니다. 자.